<laughs> 그거 봤구나. <laughs> 안녕하세요.
소개 끝나야 소개를 하지.
아, 소개도 해야 되는 거야?
아, 그럼.
내가 소개가 필요해?
아.
어, 나 몰라? 아, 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도모토의 최영준입니다.
안녕하세요. 두카티 치바입니다.
어, 우리 그, 그러지 말고 서로 상대방을 소개시켜주자.
그래, 그래.
두카티의 장시바.
시바창.
시바창?
네.
시바창은 너무 중국인 같잖아. 그래서 뭐 중국 자본으로 두카티 분당 딜러가 하는 거야?
근데 뭐, 내 얼굴이 이태리 사람이라 그런 오해는 별로 안 받아.
내가 늘 얘기하지. 내가 싸움을 좀만 잘했어도 한번 때려보겠다고 내가.
좀만 잘하는 정도로는 안 돼. <laughs> 매사에 말했지만 좀만 잘하는 정도로는 안 되니까.
자, 자. 널 때릴 수 없어?
<laughs> 아니 근데 서 너무 역광이라서 눈을 뜰 수가 없는데 자기만 선글라스 챙겨온 거야?
아. 나 선글라스. 필수품 아니야?
난 눈을 뜰 수가 없어 지금. 어, 선글라스가 있네.
있네, 있네. 자, 자. 역시.
야, 이거는 거의 뭐 탑건 시절.
그렇지, 탑건, 탑건. <laughs> 톰 크루즈 형아가 가와사키 지피제트 구백 알을 타던 시절.
아, 이거, 어우, 좀.
천구백팔십삼 년도지.
근데 지금 소품 주신 분이 나이가 좀 있으신 분이라.
아, 안녕하세요. 더모토의 최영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두카티 enduro 팀을 맡고 있는 두카티 치바입니다.
두카티 civa. 아, 예. 그 야외 나온 이유는 여러분들에게 오프로드의 기초에 대해서 우리가 매번 만날 때마다 말을 하기 힘들어서 영상으로 남겨놓고 이걸 보세요라고 하려고.
절대 귀찮아서 그러는 건 절대 아니에요.
아, 그래? 난 귀찮아서 그러는 건데?
아, 진짜?
<laughs> 난 귀찮아서 그러는 건데?
아, 살짝 귀찮은 감이 있어서 이 영상을 좀 피바다님과 함께 만들어 보고자 좀 뭐 준비를 하긴 했는데, 뭐 귀찮은 거보다는 말로 설명하는 거, 필드에 나와서 그 자리에서 설명하는 것보다 필드에 나오기 전에 누구든지 이거를 보고 어떠한 교육을 할지 어떠한 연습을 할지를 미리 좀 이론적으로 숙지하고 나왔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 영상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어. 오프로드에서 가장 중요한 거 뭘까요? 내가 오프로드를 타고 싶어. 가장 중요한 거.
일단 뭐 장비가 필요하지 않을까?
준비물이 준비물.
그치 그치.
준비물. 준비물 중에 첫 번째.
준비물.
오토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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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토바이.
헬멧!
그러니까 크게 말하면 바이크와 장비. 근데 이 바이크가 그냥 내가 바이크가 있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지.
그럼.
바이크 세팅, 바이크를 내가 타기 쉽게 내 몸에 맞추는 세팅, 그리고 장비 선택. 이 장비도 그냥 제일 좋은 거, 뭐 제일 보호 성능이 좋은 거, 그게 전부가 아니라 내가 지금 사용하는 그런 환경에 맞는 가장 적절한 장비를 선택하는 방법, 그리고 바이크를 탈 때 기본 자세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떤 자세를 취해야 되는지, 그게 왜 해야 되는지, 그렇게 세 가지의 중점을 두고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맞아요. 그게 다예요. 뭐 잘 타는 방법 이런 걸 설명하기 위해서 만든 영상은 아니고, 누구든지 처음 오프로드를 접할 때 필요한 것들, 그리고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를 뭐 보기 쉽고 누구나 이 영상을 보면 아 저거 저게 필요하구나 라고 좀 느낄 수 있도록 그런 걸 좀 준비하기 위해서 영상을 좀 준비했어요.
어... 바이크를 탈 때 필수 장비 뭘까요?
내 기준에서는 나는 항상 머리와 심장을 보호하는 게 제일 우선이라고 생각하거든.
머리와 심장.
그래서 내 기준에서 헬멧, 헬멧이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상체 보호대, 심장을 보호할 수 있는
응? 음, 심장도 중요하고 머리도 중요하지. 근데 가장 잔부상이 많은 곳, 별것도 아닌 그런 상황에서 크게 다칠 수 있는 부분, 그곳이 바로 다리지, 다리.
다리.
다리가 되게 쉽게 다치지, 오프로드를 타면서. 사실 심장이나 머리가 다치는 경우는 고속으로 주행하다가 날아가거나 세게 뭘 부딪히거나, 대부분 가슴에 때려 맞는 거는 내 바이크가 내 가슴을 때려.
음...
근데 이건 어느 정도 속도가 있을 텐데, 속도가 느린 입문자들 같은 경우에는 제일 많이 다치는 부분이 바로 손가락이랑 발목, 무릎, 어?
발목.
발목, 무릎, 무릎, 발목. 하체를 제일 많이 다치지.
형 무릎이나 발목이나 위치가 비슷해서.
사실은 이게 여기가 부츠야. 여기까지 부츠, 여기까지 부츠. 그래서 무릎이 안 구부러져.
아니 부츠가 여기 있는 것 같은데?
<laughs> 그러니까 부, 부츠가 여기까지 오는 거지.
<laughs> 아, 아니, 무릎, 무릎 보호대가 이거 아니야 지금?
무릎 보호대.
아니,
어, 좀 길어.
이게 무릎인데?
어. 발등이 다. <laughs> 어. 하체가 가장 중요해. 가장 잔부상도 많고, 그리고 바이크를 탈 때 이제 나중에 설명을 할 거지만, 오프로드를 주행하면서 가장 바이크와 밀착되어 있는 부분, 방향 전환을 하거나 바이크를 내 마음대로 움직이고 싶을 때 손이 아니라 하체를 쓰거든요, 하체를.
음.
그래서 하체가 바이크에 잘 달라붙어 있도록, 가다가 날아가가지고 발목이 돌아가고 그런 게 아니라 제자리에서 어? 기울어지네? 발을 짚었는데 돌아가면서 빡! 인대를 다치거나 뼈를 다치거나, 굉장히 이게 하체는 허무하게 다쳐, 허무하게.
음.
다칠 상황이 아닌데 대부분 제자리 전도, 제자리 전도를 하다가 무릎과 발목을 다치게 돼. 이거는 빨리 달리지 않아도 초보자들이 가장 많이 다치는 부분이 이 하체인데, 그래서 하체 보호대가 가장 중요하지.
하체가 중요하다.
하체가 제일 중요하지.
어.
하체 보호대를 가장 튼실하게 해야 돼.
하체에는 보호대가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일단 부츠, 그 다음에 무릎, 그 다음 골반, 낭심 보호대도 하나?
부츠, 무릎, 그 다음에 골반, 그리고 낭심. 어, 안 해, 이거 할, 할 때 빡.
아니, 오토바이 탈 때 낭심 보호대를 해?
가다가 빡! 박으면 빡! 으, 아! 안 해도 되나?
안 해도 될 것 같아.
알았어. 자, 일단 부츠는 뭐 여러 가지 종류가 있겠지만 on-road 부츠와 오프로드 부츠가 있고, 오프로드 부츠에도 뭐 어드벤처 부츠라고 부르는 살짝 좀 부드러운 재질의 그런 게 있고, 그리고 hard cover, hard shell이 되어 있는 완전 모토크로스나 enduro competition용 hard cover 부츠가 있지. 보통 이 hard cover 부츠들은 사 점씩 네 군데를 고정시킨다 그래서 사 점씩이라고도 부르는데, 이렇게 완전히 그 단단한 플라스틱 커버로 둘러싸여 있고 네 군데에서 지지하는.
음.
그래서 여기 내 무릎이야, 내 무릎, 무릎 관절 이렇게 이게 어, 내, 이거 무릎 보호대야, 이거 무릎 보호대인데, 자, 이렇게 완전히 하드 커버로 되어 있, 있어가지고 발목이 돌아가거나 아니면 깔려서 찍히거나 했을 때 잘 보호해주지.
음.
보호 성능이 가장 좋은 부츠.
근데 그만큼 움, 움직이기엔 불편하겠네.
작동 폭이 얼마 안 되지. 관절이 있다 하더라도 얼마 안 움직이고. 그래서 처음 타시는 분들이 이 부츠를 신으면 제대로 걷지도 못하지.
음.
그래서 이게 장단점, 보호 성능은 좋지만 편하게 사용을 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지. 자, 그런데 그러면 이 부츠는
일단 내가 신는 거는 이제 소위 말하는 어드벤처 부츠.
어드벤처 부츠? 응?
어드벤처 부츠라고 해서 뭐 따로 뭐 카테고리가 있는 건 아니지만, 음. 일단 하드 부츠에 비해서는 훨씬 더 부드럽고, 그 다음에 이 점식으로 돼 있고, 그 다음에 어떻게 보면은 어, 하드 부츠처럼 많은 걸 보호해주진 않지만 보호 장비가 어떻게 보면 좀 과하면 당연히 안 다칠 수 있고 좋을 수 있지만, 오히려 그게 움직임을 방해해서 더 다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어느 정도 갖고 있어.
응? 맞아. 응. 그러니까 이게 능동적인 보호냐 수동적인 보호냐,
뭐가 정답일까?
그건 정답은 없지. 음. 다 브랜드마다 사람마다 뭐 추구하는 방향이 다르기 때문에 헬멧 브랜드들도 어떤 브랜드는 때려 맞았을 때 잘 보여주는 걸 위주로 만드는 곳이 있고, 뭐 라이더의 컨디션을 되게 좋게 만들어서 사고를 안 나게 만드는 그게 더 위주인 브랜드도 있고 하듯이, 지금 나도 이 하드커버 부츠는 사실 잘 신지 않아요. 오늘 촬영하려고 일부러 신고 온 것 뿐이고 평상시에는 어드벤처 부츠만 신어요. 다리도, 다리도 올라가기 힘들어서 이걸 이게 안 접히니까 이게 안 되거든 이렇게.
저도 그렇습니다. 맞아. 근데 이제 좀 내가 오프로드를 주행할 예정이긴 한데 내가 가려는 코스가 좀 난이도가 높고 좀 많은 uphill과 그 다음에 뭐 넘어질 경우를 대비해야 한다라고 했을 땐 나도 하드 부츠를 신는데, 평소에 이제 뭐 이런 임도라든지 편안한 곳을 달릴 때는 항상 어드벤처 부츠를 신는 편이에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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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한 가지로 다 할 수가 없지.
맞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거 하나면 다 되겠지라고 하지만 지금 하드커버도 있고 소프트도 있잖아요.
맞아. 그리고 나도 많은 사람들한테 이런 부츠가 있고 이런 부츠를, 이런 부츠가 있다 설명하는데 사람마다 다르더라고.
나도 마찬가지. 어, 사람마다 다르지.
사람마다 아, 저는 이게 편해요.
음.
근데 또 이 사람한테는 저는 이게 편해요.
음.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상 나도 많은 걸 알려주고 뭐 도움을 주지만 사람들한테 어떠한 장비가 필요하고 어떠한 장비가 중요하고 하지만 이건 사람마다 다른 것 같아.
가장 좋은 거는 두 개 다 사는 거예요. 결론은 돈이네.
그치. 세 개 사도 되고.
세 개 사도 네 개 사도 되고. 음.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추천은 일단 어드벤처 부츠를 한번 신고 그 다음에 하드커버 음. 둘 다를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소유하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안전을 위해서 그리고 편안함을 위해서. 부츠는 두 가지 타입이 있어요. 하드커버랑 어드벤처 부츠랑 네. 타입. 이거는 더 움직임을 더 쉽게 해가지고 더 편하게. 근데, 근데 그러면서도 보호가 꼭 필요한 부분은 다 보호를 할 수 있게 되어 있어서 뭐 이거 위험한 거 아니냐, 다 박사님들이 생각해서 만들어 놓은 거니까 괜찮습니다.
두카티 제품이 꽤 좋아요.
무릎 보호대. 자, 무릎 보호대는 이렇게 외부 충격을 막아주는 그런 기능밖에 없었는데 최근 들어서, 최근이 아니라 몇 년, 아니 뭐 꽤 전부터 knee brace라고 하는 무릎 관절, 관절이 정상적인 작동 범위를 벗어나지 않도록 잡아주는 knee brace라는 거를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관절이 돌아가지 않게.
이렇게 knee brace라는 거는 허벅지를 고정시키고 고정시키고 여기를 관절을 만들어 놔가지고 관절이 움직이, 움직일 수 있도록, 근데 이 각도만 움직일 수 있도록 이렇게 돌아가거나 비틀어지는 거를 막아주는 knee brace라는 제품들이 있는데,
그럼 이것도 무조건 좋은 거 사야겠네.
무조건 좋은 거 사면 좋은데 그거를 하게 되면 발목이 잘 안 접히고, 그 나처럼 다리가 짧은 사람들은 부츠 안으로 knee brace 이만한 게 들어가야 돼. 그래서 부츠가 안 잠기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그걸 해버리면은 무릎 자체가 관절이 안 접히는 경우도 있어요.
음.
지금 내가 이 상태로 knee brace를 하면 난 다리가 이거 이상 접히지가 않아. 음. 무릎을 꿇을 수가 없어. 그래서 오히려 타고 내리기도 힘들고 뭐 주행을 하면서도 굉장히 불편해가지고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어드벤처, 뭐 두카티나 뭐 이런 어드벤처 바이크를 탈 때는 오히려 knee brace 대신 이런 커버를 하는 게 더 편하니까 하는데, 나는 다쳐도 괜찮은 사람이니까 하는 거지 여러분들한테는 권하고 싶지 않아요. 웬만하면 knee brace를 하는 게 좋습니다.
그럼 이것도 어떻게 보면 부츠랑 비슷하네.
그렇지.
하드, 하드 부츠를 신느냐 어드벤처 부츠를 신느냐. 근데 그거에 대한 정답은 없고 서로에게 지금 주행하는 습관이나 음.
그것처럼. 음흠.
주행하는 방법에 따라서 알맞게.
그래서 두 가지를 다 사시면 됩니다. Knee brace 하나, 껍데기 하나.
그래서 처음에 입문하시는 분들한테는 내가 이제 장비를 사야 되는데 뭘 사야 되냐, 일단 처음에는 어드벤처 부츠와 커버 타입의 무릎 보호대를 꼭 하시고, 그리고 이제 기초 연습을 하시고 이제 조금 이제 익숙해졌다 할 때 이제 좀 더 보호 성능이 좋은 knee brace와 풀 커버 부츠를 또 구입을 하셔가지고 사용하시면 더 안전하게 탈 수 있습니다.
네. 네.
이 고관절,
아, 여기 골반 보호대가 있죠.
골반, 골반 보호대도 있는데, 뭐 on-road 바이크들 용으로 나온 apparel들 보면은 가끔 여기 골반 보호대 넘어졌어 여기 닿으니까 그런 게 있는 경우도 있는데, 오프로드를 탈 때도 은근히 골반이 땅에 닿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골반 보호대가 있는 건 좋은데 대부분 바지 넣는 타입보다는 입는 타입, 골반이랑 엉덩이 뭐 그런 꼬리뼈 같은데 그렇게 들어가 있는 입는 타입의 그런 보호대도 있는데, 이거는 뭐 선택사항, 필수는 아니지만 있으면 좋은 거?
음.
음. 자, 그리고 위로 올라왔을 때 상체 보호대, 어깨, 팔꿈치, 가슴, 등, 이걸 전체적으로 다 감싸고 있는 입는 타입의 보호대가 있어요.
제가 지금 아무것도 안 입은 것 같지만 사실은 중요한 부위는 모두 다 protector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상체 보호대 중에서도 가장 많이 땅과 지면과 만나는 부분은 바로 팔꿈치. 넘어졌을 때 대부분 이렇게 넘어지거나 놨을 때 이렇게 떨어지기 때문에 팔꿈치 보호대가 가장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가슴이 중요하죠. 가슴이. 등보다는 가슴이 더 무언가와 많이 부딪혀요. 가다가 핸들이 내 가슴을 때리거나, 날아가다가 핸들 뭐 핸드폰 거치대가 걸리거나 나무까지 때려 맞거나 앞에서 날아오는 돌을 맞거나. 그래서, 그래서 항상 때려 사람들이, 아니 뭐가 때려 나를 힘들어.
너무 많이 맞는 거 아니야?
넌 누가 안 때리지? 좋겠다.
나는 지금 옷이 어디 부딪혀 본 적이 없어갖고 넘어지지도 않거든 잘.
나도 달리다 넘어진 적은 없는데 난 그렇게 서 있다 넘어진다.
아, 그래?
<laughs> 다리가 안 닿아서. 자, 상체 보호대도 가슴 보호대가 위주로 되어 있는 거.
자,
그리고 요즘에 많이 입는 타입이 나오는데 다 보호 성능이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플라스틱 커버로 된 타입들도 있는데 그런 것들도 있고, 이런 부들부들한 말랑말랑한 재질의 것들도 있는데, 요즘에는 이런 말랑말랑한 것들도 보호 성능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굳이 플라스틱 커버를 사용하지 않아도 괜찮은 것 같아. 그 다음에 이제 바지와 저지가 있지. 지금 우리 바지는 같은 바지를 입고 있는데, 이 바지 같은 경우에는 뭐 큰 부츠나 무릎 보호대가 들어갈 수 있도록 좀 넉넉한 사이즈로 만들어졌고, 부츠 같은 거를 신고 편하도록 이런 지퍼 같은 게 달려 있어 가지고 부츠를 안으로 넣을 수도 있고 저처럼 안에도 뺄 수도 있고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이건 취향이에요.
뺄 수도 있고. 취향이죠?
취향.
네, 취향입니다.
취향. 난 다리가 짧으니까 이 부츠가 긴 거를 가리고 싶어 가지고 난 이렇게 내리고 있는 거고. 음.
난 이렇게 보면 다리가 길어 보이니까 짧아서.
아, 아 그래서 있는 거야?
<laughs>
생각이 다른 거야 이렇게. 응? 자, 이건 선택입니다. 그리고 이제 위에 저지, 요게 요 저지, 요, 요 저지는 비매품이에요, 비매품.
요거는 판매용이 아닙니다. 저 멀리 이태리에서 그 두카티 멀티스트라다를 광고 모델로 하고 있는 그 안드레아 로시 많이 보셨나요 혹시?
음, 음, 음.
이 차종, 이 차종을 광고하는 키 큰 친구 있죠?
기만한 사람. 털러.
그 친구한테 이탈리아에서 엔듀로 교육을 수료하면 받을 수 있는 저지예요.
어, 기념지지.
네, 그래서 예, 뭐 기념적인 저지입니다.
예. 자, 네, 이런 저지들도 어, 물론 다 디자인 때문에 선택하는 경우도 많지만 통풍성 위주로 만들어졌어요. 되게 얇고 바람이 잘 통하고 땀이 잘 날아가도록, 열이 많이 나다 보니까 땀이 많이 나. 땀 배출이 잘 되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일반 뭐 면 티셔츠나 그런 걸 입고 바이크를 타면 땀에 금방 젖어가지고 몸 움직임이 불편해져요. 막 달라붙어가지고. 그래서 이런 저지를 사용하시면 되고, 사이즈는 어떻게 고르냐? 그냥 내 사이즈를 입으면 돼. 안에 보호대를 넣고 입을 거를 감안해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좀 더 사이즈가 크게 나오니까 이런 저지를 입으시면 되고, 이제 좀 추워졌다 그러면 이 위에 이런 걸 입는 거예요.
아, 이건 뭐가 옷이 좀 좋아 보이네.
이런 자켓. 어, 괜찮아요.
주머니도 많고
주머니가 많아요. 주머니도 많고 겨울철에 안에 뭘 껴입을 수 있도록 넉넉하게 만들어졌기도 하고, 이런 ventilation이 많아가지고 뭐 조금 이제 겨울에도 막 달리다 보면 땀이 나거든, 덥거든. 그럴 때 바람도 할 수 있고, 바람을 맞을 수도 있고, 팔도 여름에, 한여름에는 주머니는 필요한데 가방 몇 개 싫다 그러면 이거 하나 입고 통풍구 다 열고 달리면 시원하죠.
팔도 분리돼요. 아, 팔이 부러졌을 때 이거를 팔을 빼는 게 아니라
아, 그냥 뜯어버리는 거야?
어, <laughs> 아.
팔 부러졌으면 어? 팔 부러졌네? 그럼 뛰어버려야겠다.
<laughs>
<laughs> 아프니까 뛰어가라고. 발상이 남달라. 그리고 이런 주머니가 달려 있어가지고 여기서 뭐 장갑도 나오고 뭐도 나오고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생각보다 더, 생각보다 커요. 생각보다 커.
물 집어넣고 이런
네. 돈도 많이 들고 다닐 수 있어요.
이런 자켓이 있고, 뭐 팔에 이런 것들은 그 원래 competition 할 때 타임카드 같은 걸 집어넣거나 아니면 주로 신용카드를 넣고 다니지.
음.
막 결제하려고. 자, 이런 것들을 입고 바이크를 타시면 됩니다. 근데
아, 여기서 중요한 거다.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그 enduro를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이 그 의류를 추천해달라. 그래서 제가 이제 추천을 해드리면, 아니 옷이 너무 큰 거 아니냐 라고 하시는데, 이러한 protector들을 다 안에 넣으려면 옷이 클 수밖에 없어요.
음, 음,
그리고 통풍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추천해드리는 게 옷이 큰 게 아니에요.
음.
커야지만 이런 많은 장비를 할 수 있다는 걸 좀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여름에 조금 넉넉한 사이즈여야지 더 시원하고, 음. 겨울에는 안에 옷을 많이 껴입어야 되니까 좀 커야 돼.
음, 네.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딱 맞아요. 다.
다 이유가 있어요.
다 박사님들이 오프로드 많이 타본 다음에 만드신 거니까 그냥 믿고 가시면 돼요. 네. 단 오프로드 전용 의류라고 하는 것들을 선택을 하셔야지, on-road 이거 보기 똑같아 보이는데 라고 선택을 하시면 굉장히 불편해요. 일단 라이딩 포지션 자체랑 달리는 속도 그런 게 다르기 때문에 on-road용이나 그냥 일반 옷, 뭐 하다못해 등산용품 그런 거를 사용하게 되면 굉장히 불편한 경우가 많으니까 중복 투자를 하지 마시라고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네.
자, 그리고 헬멧.
아, <laughs> 헬멧.
헬멧 있죠, 헬멧. 헬멧.
헬멧! 헬멧은 어이구 헬멧은 오프로드 헬멧의 특징은 일단 쉴드가 없고 고글을 사용하도록 되어 있고, 앞에 beak라고 불리는 이런 창이 있고 앞에 이 부분이 튀어나와 있어요. 요게 왜 튀어나와 있을까요?
아무래도 산을 달리다 보면 뭐 새들의 공격이 있을 수도 있고 멧돼지와 싸울 수도 있잖아.
빡빡빡 부리.
개소리고요. <laughs>
자, 요거 이 그 beak 이런 것들은 앞에서, 아, 그러니까 이게 뭐 멋이 아니냐. 근데 이게 on-road 주행을 하다 보면 막 바람 저항을 받아가지고 더 힘들어요. 근데 오프로드 주행할 때는 꼭 있어야 되는 게 햇빛 같은 거, 이럴 때 이런 날씨에 가려서 시야를 확보해 줘야 되고, 앞에서 날아오는 돌이나 먼지 그리고 뭐 나뭇가지 이런 것들을 얘가 막아주는 거예요.
굉장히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일종의 가드 같은 거예요. 가드. 네. 내 시야를 확보하기 위한 가드라고 보시면 되고, 이 부분이 튀어나와 있는데 이만큼 튀어나와 있거든요. 이렇게 오프로드가 음악 타다 보면 되게 힘들어요. 그래서 호흡이 거칠어져서 호흡을 원활하게 할 수 있도록 좀 여유 공간을 둔 거예요. On-road 헬멧 같은 경우에는 달라붙어 있잖아요. 좀 호흡이 가빠지기 시작하면 굉장히 답답해요. 그래서 호흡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이런 형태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뭐 고글 같은 것들을 쓰게 되어 있는데, 고글은 디자인 위주로 싸고 저렴한 거 그냥 골라 쓰시면 돼요. 그 고글 같은 경우에는 되게 여러 가지 브랜드에서 되게 다양하게 나오는데, 내가 쓰는, 내가 주로 사용하는 헬멧과 매칭이 잘 되는지, 틈이 많지 않은지 그거를 위주로 보시면 돼요. 어떤 걸 샀는데 막 코 이게 걸려가지고 막 안 들어간다, 아니면 얼굴이 이만큼 남는다, 그러면 이 틈으로 비가 오면 비도 맞고 돌멩이도 맞고 뭐 나방도 끼고 막 그러니까 웬만하면 고글이나 헬멧을 고르실 때는 내가 가진 장비들과 매칭을 해보고 선택하시는 게 좋고, 그리고 오프로드 헬멧들이라고 하더라도 이씨 인증과 디오티 인증을 받은 헬멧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물론 안 받은 헬멧도 많지만, 그게 아무리 뭐 속도가 느리게 달리다가 부딪힌다 하더라도 안전과 직결된 거니까 웬만하면 그런 인증받은 음, 검증된 헬멧을 쓰시는 게 좋고요.
다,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가벼우면 가벼울수록 피로가 덜 오니까 좋죠. 근데 너무 가벼움만 추구하다 보면 보호 성능이 희생될 수 있으니까 어느 정도 검증된 헬멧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조금 덧붙이자면 헬멧이나 고글은 뭐 어떠한 브랜드가 좋다, 뭐 나쁘다 이런 게 없어요. 다 한 번씩 써보시고 자신한테 제일 좀 잘 맞고 편한 걸로 쓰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어떤 헬멧들 보면 뭐 어드벤처용이라고 해가지고 고글 대신에 쉴드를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진 헬멧들도 있는데, 그런 헬멧들도 괜찮아요. 용도에 따라서. 비가, 겨울이나 비가 오거나 안 좋은 날씨 때는 오히려 바이저가 있는 어드벤처 헬멧이 더 편하게 사용할 수도 있으니까, 자, 이것도 두 개,
겨울에 쓰기 좋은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뭐 세 개 여유 되면.
세 개 이렇게 되면 음.
네. 종류별로 가지고 있으면 다 좋죠.
음. 다 쓸 때가 있어요.
네.
아, 그리고 장갑! 장갑, 장갑, 장갑. 오프로드용 장갑은 다 굉장히 얇게 만들어졌어요. 얇아. 특별히 보호대가 있지 않고 얇아. 요렇게 얇게 만들어진 이유는 조작성 때문이에요.
Protector가 없어요?
Protector가 없는 경우가 더 많죠.
네.
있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없어요.
Protector 있는 타입을 저도 써봤는데 오히려 좀 불편한 경우가 많았어요.
아니, 움직일 때 막 이렇게
예, 조작을 많이 하다 보니까 on-road처럼 뭐 항상 같은 포지션과 뭐 같은 조작을 번갈아 가면서 하는 게 아니라 상황에 맞는 조작을 해야 되다 보니까 오히려 protector가 살이랑 쓸려서 피부가 벗겨지는 경우가 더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히려 지금은 뭐 최소한의 protector만 들어간 이런 enduro 전용 장갑을 저는 쓰고 있습니다.
날아가서 손을 짚어서 다치거나 그런 경우도 있는데 굉장히 드문 경우고, on-road에 비해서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쫙 이렇게 슬라이딩 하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대부분 흙이죠.
그리고 꾹 그냥 탁탁탁탁. 그래서 오프로드용 장갑은 조작성 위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손 전체를 잘 감싸는 그런 거를 사용하셔야지 더 정확한 조작을 할 수 있습니다.
딱 맞게, 꼭 반드시 꽉 딱 맞게.
딱 맞게. 좀 작다 싶을 정도로 어, 난 장갑을 좀 크게 끼는데 안 돼요.
네.
딱 맞게 사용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정확한 스로틀과 클러치 조작을 할 수 있습니다.